안녕하십니까.
아, 새로운 모델이 서 있네요.
네, 2019년 전시회를 앞두고 우리 제일모빌에서 신모델이 나와서 또 소개해드리러 왔습니다.
네. 2019년 다음 주죠. 2월 28일부터 킨텍스에서 코지 전시가 하죠.
네. 네.
네.
네, 네. 업체마다 다들 이제 개선된 모델, 신모델들을 갖고 나옵니다.
네. 네.
우리 제일모빌 블루스타 아우로스 시리즈들도 많이 개선되고 또 신모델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전시회 가기 전에 미리 좀 소개해드리려고 오늘 모셨습니다.
네. 아, 이 차를 보니까 앞에 드림 스페이스라고 써있네요.
네, 그 제일모빌에서 그 재작년에 이제 드림 스페이스 시리즈가 있었는데요.
네.
그 작년에 드림 스페이스 모델들이 이제 잠정적으로 중단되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에 이제 드림 스페이스 신형 모델로 해서 좀 소개 나왔습니다.
아, 드림.
이 모델은 드림 스페이스 5e, 그러니까 DS5e, 예, 모델명이 그렇게 됩니다.
아. 응. DS5e. Bunk bed. 네. 기존처럼 뭐 큰 차이 없이 들어가 있고요.
네네. 네, 봉고 3 double cab 6인승을 뽑아서 short body 축을 연장 안 한 그 body로 그대로 만들어서요.
네. 네. 축 연장 안 한. 네.
뒷자리를 잘라내고 전체 길이는 5.4m 나오고 폭은 2.2m, 높이 2.9m 나온 차입니다.
어, 어,
그래서 축이 연장된 6.4m 차에 비해서는 이제 짧지만 연장된 차들은 주행 중에 좀 부담이 된다.
어, 네. 그렇죠.
그리고 주차 공간도 너무 크다 해가지고 short body를 찾으신 분들이 많거든요.
네, 네. 음,
이 차는 이제 short body로 해서 아담하게 나왔고, 그 대신에 이제 안에 실내 공간이 최신형으로 개선이 돼서 나왔습니다.
음. 아, 실내 공간이요?
네네.
아, 그렇군요.
네.
아, 보겠습니다. 제일모빌이 CI도 바뀐 것 같아요. 밑에 보니까 이렇게, 네.
네. CI도 좀 바뀌고 엠블렘도 이제 다 해서 나오고요.
네, 바뀌고, 밑에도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네.
네. 예, 예.
데칼이 도전적인 데칼인데요?
데칼도, 예, 지금 데칼 부분도 이제 우리 그 드림 스페이스 5e의 자랑인데요.
네.
제일모빌에서는 전문 디자이너를 영입해서 요 데칼 및 실내 디자인을 다
CI도 바뀌고, 다 바뀌네요.
전문가가 다 이렇게 손길이 닿은 디자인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딱 봐도 어이구 참 멋있다.
네, 저 앞에 전면부가 상당히 좀 도전적인 <laughs> 디자인이에요.
네. 예, 그냥 이전에 보면 그냥 까만색 이렇게 붙여놨었는데 이렇게 다 디자인이 들어간 지금 제품들입니다.
그렇죠. 예. 뭔가 이렇게 앞으로 막 튀어나갈 듯한 <laughs> 그런 모습으로, 네, 하고 있고요.
예.
자, 옆에도 요 드림 스페이스 요 문양도 원래 있던 건가요? 아니면 새로 개발한 나온 건가요?
새로 다들 했죠.
아, 요것도 새로 만든, 컬러풀하게.
예, 예. 예, 이거 없었는데 지금 이제 다 들어갔죠. 이번에
아, 네, 알겠습니다. 데칼이 기존과는 다른, 네, 컬러가 들어갔어요.
네, 날개죠.
예, 날개 들어가서 좀 날렵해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네. 이제
요거는 이제 외부 전력 인입구.
외부 전력입니다. 외부 전력 220 인입하시고, 이 안에 이제 배터리가 들어가는데 배터리하고 인버터에서 열이 좀 발생하는 부분을 이렇게 외부로 빼주는 팬이 달려 있습니다.
네, 외부 전력 인입구 220 들어가고요. 요거는 뭔가요? 네. 그게 달려있고, 요거는 이제 연료주입구 같은 디젤이죠?
네. 연료 주입구, 네, 디젤 연료 주입구.
네, 돼 있고. 자, 그래서 창, 요게 이제 거실창이죠?
네, 이쪽은 거실, 뒤쪽에 침실.
네. 네.
우리 드림스페이스 5e는 지금 AR7이나 BS7처럼 고정 침대가 있습니다.
네.
실내에 들어가시면 작은 공간이지만 고정 침대 거실이 이렇게 분리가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전에 그 AR5랑 거의 비슷한 구조고요. 대신에 이제 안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설명을 해드릴 텐데 DC 에어컨이 들어갔습니다. DC 에어컨.
DC요. 청수 몇 리터죠?
네네. 청수 150리터. 네, 이게 이제 타 업체에서 따라올 수 없는 그 옵션이 들어갔는데요.
150리터. 네.
맥스히터가 지금 대한민국에서 그 제일 많이 쓰는 이동업무 캠핑카에 쓰는 난방 시스템인데, 경유 AC, 일반 가정용 전기로도 맥스히터가 돌아가요. 그래서 그 부동액을 전기가 있는 곳에서 캠핑장이나 전기가 있는 공급을 받을 수만 있다면 기름을 안 떼고도 전기로도 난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런 또 옵션이 들어가 있네요.
네. 맥스히터 콤비가 들어갔습니다.
맥스히터 콤비.
네.
아, 예. 알겠습니다. 외부 샤워기.
외부 샤워기 여기 냉온수조 다시 같이 쓰실 수가 있고요.
네. 아, 들어가 있고요. 예, 이거 서비스 도어인가요?
네네.
한번 열어봐 주시죠.
요거는 이제 침대 밑에 대형 서비스 도어가 있죠.
자, 침대 밑에 보면,
넓은 공간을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네요. 안에 더 배선도 다 돼 있고, 저건 이제 뭐 냉온수 같아요.
예.
그죠?
네네.
예.
이제
파란 선이 냉수고 빨간 선이 온수인가요?
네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맥스히터가 자리 잡는 건데 지금 이거 전시차 아직 맥스히터 장착이 안 되는 상태입니다.
네. 아, 예.
네.
위에가 상당히 높은데요?
네.
그럼 침대가 저 위에 있는 거잖아요.
네, 침대가 높죠. 예. 위에 태양열이, 저희가 이번 차는 기본적으로 400와트 태양열 내장을 깔아드립니다.
네.
그리고 지금 에어컨이 DC 에어컨이 들어가다 보니까 루프형 에어컨 있던 자리를 솔라를 더 깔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노지 캠핑하실 때 더 유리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이게 카라반 전용 LED, 이게 국내에서 처음 적용됐습니다.
후면등이 되게 날렵해졌는데요? 네. 그러게요.
이전에 유럽에서 쓰는 그 카라반 캠핑카 전용 등이 이렇게 돼 있어요.
뒤에 나와서 볼게요. 좀 더 되게 뒷모습이, 아, 카라반처럼 날렵해 보이네요. 확실히 카라반처럼 보이는 느낌이.
네.
뒤에서만 보면은, 큰 카라반이구나라는 생각을 할 것 같아요.
예, 예.
네, 그런 모습을 하고 있네요.
그러니까 요런 그 테일 램프도 이 캠핑카의 이미지에 한몫을 하는데, 이렇게 멋진 지금 테일 램프를 해놔서 손님들이 보실 때 어우 멋지다 이렇게 하실 수 있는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네. 옆으로 와보겠습니다.
네.
옆에 보면, 자, 여기도 창이 아까 저쪽은 침실 창이 컸는데 요거는 화장실 같은데요?
네. 이제 화장실 창이죠. 예, 화장실 창은 이렇게 작은 사이즈로 위쪽에 보통 배치를 하죠.
네, 화장실은 아, 그리고 어닝이 딱 맞네요, 사이즈가.
네. 예, 어닝은 3.5m 어닝 기본 장착이 됩니다.
저까지. 네, 3.5m, 예, 툴레 다 들어가 있고요.
네. 네.
어닝 밑에 LED 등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건가요?
네. 네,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기본 들어서 LED 등이 다 들어가 있어서 밝게 비춰줄 수 있고, 요거는 주방 쪽 창이겠죠?
예. 네, 주방 쪽 창. 그리고 이쪽 화장실 창 밑으로는 카세트 변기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되죠.
카세트 변기? 예. 네, 해당.
이 변기도 이동식 변기 넣어놓고 카세트 변기 옵션입니다 하면서 120만 원씩 받는 업체들도 있어요.
그쵸.
저희 그 제일모빌 이동업무 차량들은 다 카세트 변기 기본 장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주방 그 싱크대 뒤쪽으로 저희가 외부 TV를 장착해드려요.
네. 아, 이거, 아, 모니터가 들어가 있네요, 외부가.
네, 외부 TV는 저희가 이제 날씨가 좀 풀리시면 여행을 나가시면은 어닝을 쭉 펴놓고 테이블 세팅을 딱 하시는데, 테이블 세팅 해놓고 여기서 이제 식사하시면서 저녁에 약주 한 잔씩 하실 때 TV 보시고 있으면 정말 남부럽지 않은, 펜션이 부럽지 않은 정말 멋진 여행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아. 하부 스페이스는 안 들어가 있는 거죠?
네, 에어 서스펜션을 이번 기본 장착을 해드립니다.
아, 이거 기본 장착이에요?
기본 장착입니다. 컴프레셔하고 게이지는 옵션으로 77만 원에 지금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좀 저렴하게 하시는 분들은 그 빵꾸 때우실 때 쓰는 이제 이동식 그 컴프레셔 조그만한 것들 한 3, 4만 원 정도에 나오는 것들이 있습니다.
네.
그것만 장착을 하시면은 에어 서스펜션 기능을 다 쓰실 수가 있어요.
아, 이렇게 달리는.
에어 라인을 이쪽에다 이렇게 빼드립니다.
아, 에어라인을 이렇게 빼고.
빼드리면 이렇게 그 이동형 시가잭 컴프레셔를 하나 사시면 요게 보통 뭐 3만원에서 5만원 정도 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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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거를 하나 사시면 시동 걸고 시가잭 꽂아서 에어를 넣으실 수가 있어요.
네. 아.
그러면은 200만원, 300만원 에어 서스펜션 기능을 다 합니다. 근데 이제 제일 멋진 캠핑카를 하시는데 좀 자세 좀 나아야 된다 그러면 컴프레셔나 게이지를 제가 77만원에 작업을 딱 해드립니다.
아. 아. 네. 좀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네. 그리고 네, 그 출입문이 이제 앞쪽에 달려있고, 그리고 출입문도 이게 이전 모델이랑 좀 변경이 됐는데 또 고급형 문인데 two point lock, 위아래 두 군데서 물어줍니다.
출입문이 앞에 달려있네요. 아. 아. 열고.
네, 위아래 두 군데서 물어줘요.
아, 여기서 잠금이 있고 아래도 잠금이 있네요.
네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휴지통 기본 장착이 돼 있죠.
아, 예, 딱 붙어있네요.
이전에는 저희가 작업을 해드렸잖아요.
예. 예, 딱 붙어있네요, 문이.
예. 그리고 기본적으로 수동 발판 저희가 작업해드리고, 네, 올라가시죠.
수동 발판. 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아, 이게, 아, 이렇게 돼 있고요.
많이 바뀐 게 냉장고 위치하고 TV 위치 좀 바뀌었습니다.
네. 네.
싱크대 위치하고
출입문 바로 옆에 모니터가 있어요.
모니터 있고 이제 control board가 이쪽에 있는데요.
네. 바로 아래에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위쪽에다 배치를 했었잖아요.
네.
근데 이제 control board 이제 이쪽에다 배치를 해서 좀 변화를 줬고, 밑에 보시면 이제 슬라이딩 도어로 해서 이쪽에 수납 공간을 또 따로 줬습니다.
아, 네.
이렇게
아, 네, 이렇게 돼 있고.
이런 슬라이딩 도어를 가진 서비스 도어도 국내 최초 적용이죠.
벙커베드도 상당히 좀 약간 이게 마감이 좀 색깔이 좀 컬러풀해서, 예, 좀 넓어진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네요.
네, 패브릭 마감도 좀 더 고급지게, 네, 환해지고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예. 이 매트리스는 빠진 상태인데 이제 원래 있는 거죠.
네, 매트리스.
예, 매트리스가 들어가 있고요.
네네, 원래 매트리스입니다. 그리고 이 소파도 보시면 이번에 좀 변화를 줘서 더 고급지게 변화를 줬어요.
네. 아, 네네네.
모양도 주고 그래서 이뻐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뒤보기 방식으로 두 명이 다 앉을 수 있는 거죠.
네, 그렇죠.
뒤쪽 보니까 출입문 바로 옆에도 이게 신발장인가요?
네,
야, 신발장 아닌 것 같은데?
네. 아니, 그 선반입니다.
아, 선반.
예, 선반을 이렇게 또 아크릴 소재로 해서도 뭐 멋지게 좀 만들어서 타업체에 없는 기능을 좀.
네. 네. 어닝바도 역시 딱 세팅하시게끔, 네, 출입문 쪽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이게 수납 공간, 네, 많이 들어가 있고요.
네. 이번에 제일모빌 차량들이 다 이 에어컨이 적용이 되는데, 천장에 보시면은 맥스 히터가 있고, 아니, 맥스 팬이 있고, 천장에 맥스 팬이 있고, 에어컨이 있던 자리에 지금 에어컨이 없습니다.
아, 네. 맥스팬. 그러니까 에어컨 어딨나요?
에어컨이 여기로 왔습니다.
아, 이게 에어컨. 아까 말한 그
맥스쿨 DC 에어컨입니다.
DC 에어컨.
네.
아,
그래서 실내기는 이제 이 안에 들어가가지고 여기서 냉기가 나오고요. 실외기는 차 밑에 붙어 있습니다.
비슷한데?
충분히 시원하고요.
아,
저희가 그 제일모빌에서 다 테스트를 했는데 충분히 시원하고, 시동이 걸린 상태에서 배터리에 무리를 안 주고 그냥 시동 걸린 상태에서 나오는 전압으로 해서 에어컨이 충분히 돌아갑니다. AC 에어컨과 인버터 시스템으로는 시동 시 나오는 전압으로 해서 그거를 DC를 AC로 변환해서 에어컨을 돌려줘야 되는데, 그때 부족하니까 배터리 전기를 계속 빨아먹거든요. 그러면은 배터리가 방전되는 경우가 있어서 전기가 부족해가지고 에어컨을 못 돌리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거는 시동을 걸린 상태에서 나오는 전압을 그대로 DC로 받아서 쓰기 때문에 충분히 에어컨이 돌아갑니다.
아, 그런 요거는 상당히 혁신적이네요.
그러면서 충전까지도 같이 돼요. 네, 이거는
예. 아시다시피 백포드 150리터.
타업체 150리터 타업체에서 지금 이제 적용을 못하고 있죠.
네.
그래서 유럽 캠핑카에 쓰는 냉장고가 기본 장착이 됩니다.
네. 아. 네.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수전과 전자레인지 그리고 수납 공간들.
수전, 네, 돼 있고, 밑에, 예, 전자레인지 들어가 있고, 수납 공간 이렇게 돼 있고, 창도 바로 볼 수 있게끔.
네,
네.
이렇게 나와 있고요. 네.
방충망, 차광망 이렇게 다 돼 있는 거고요.
화장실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화장실은 지금 BS7이나 AR7처럼 이렇게 슬라이딩 도어 기능이 적용이 됩니다.
자, 네, 동일하게 슬라이딩 도어 돼 있고요.
그리고 커튼이 지금 장착이 안 됐는데 다 커튼은 기본 장착을 해드립니다.
안쪽에. 네.
그리고 천장에 보시면은 전동 팬 이렇게 다 돼 있고요. 이제 샤워하실 때 습기 빨아내시는 전동 팬.
아.
냉온수 수전 당연히 돼 있습니다.
네.
냉온수 수전은 맥스히타 지금 콤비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전기와 이제 경유로 쓰실 수가 있는데 150리터 순간 온수기 기능으로 해서 따뜻하게 150리터를 콸콸 쓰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150리터의 대용량 온수 시스템, 그리고 바닥 난방 덕트가 이렇게 다 나와 있어서 이게 맥스히타 메인 본체입니다.
아래까지 온풍 덕트가? 네. 네.
그래서 이거 누르시면은 이제 맥스히타 온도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게 바닥 난방, 그 다음에 온풍 기능을 쓰실 수 있어요.
네. 네. 아, 온풍.
요게 하나가 더 설치가 됐죠.
네.
요게 그 맥스히타의 AC 컨트롤러입니다.
아.
일반 전기로 맥스히타를 가동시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온도 맞춰 놓으시면 기름을 안 떼고 전기가 있을 때는 일반 가정용 전기로 난방을 시스템을 돌릴 수가 있습니다.
아.
바닥 돌고 똑같이 기능은 똑같이 됩니다. 침실이 지금 이제 숨은 기능이 있는데 실제로 지금 요게 2m가 안 됩니다.
네.
근데 2m를 만들 수가 있어요.
네. 확장이 됩니까?
네.
아, 보여주시죠.
익스텐션 기능이 있습니다.
아하.
여기 보시면 슬라이딩
아, 이렇게 빼서 하나 더.
이렇게 놓으시고, 이쪽도 메인 여기도 변환 침대를 만들어서 발을 이쪽으로 뻗고 누우실 수가 있고요.
아. 네.
어른 키 크신 분들은 익스텐션을 해서 누우실 수가 있죠.
네. 아, 이렇게.
자, 이렇게.
아, 한 30cm 정도 확장이 되는 거네요.
네.
아, 확장돼서 될 수 있는, 아, 이러한 기능이.
네. 규격은 딱 정해져 있습니다. 어느 제품, 어느 회사든 봉고나 포터로 만드실 때는 5.4m 모델, 6.4m 모델 두 가지 규격으로 이제 만드시게 되는데, 숏바디 모델 중에는 아마 이 제품이 평정을 할 것 같습니다.
아, 예.
이상으로는 너무 기능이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DC 에어컨, 에어 서스펜션 기본, 대형 냉장고, 고정 침대, TV 2대, 그리고 맥스히타 콤비.
그러니까 콤비까지
예. 가격이 6,399만원 부가세 포함이고요.
부가세 포함. 6,399원.
태양열 내장 400W, 400A 배터리 다 기본이고요. TV 2대, 오디오, DC 에어컨 포함, 152리터 냉장고 포함, 에어 서스펜션 포함, 이 모든 게 포함된 풀 옵션 6,399만원.
와. 아.
이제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다는 봄 캠핑카 전시회가 2019년 캠핑 앤 피크닉 페어 저기 킨텍스에서, 예, 일산 킨텍스에서 저희 제일모빌 서울 경기대리점 코지 캠핑카가 그쪽에 나가서 이제 전시를 하게 되는데 본사에 지원하에 하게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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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산 킨텍스. 네.
저희가 최대 8대를 지금 전시하려고 준비 중인데 보시면은 신모델들 다 보실 수가 있고 변경된 모델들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4일 동안 합니다. 목, 금, 토, 일.
목금토일.
예, 그렇게 3일 동안 하니까요. 초대장이 필요하신 분들은 네, 이쪽으로 연락하시거나, 예, 아니면은 카페, 제일모빌 카페나 우리 블로그에 오셔가지고 주소 남겨주시면, 아니면 유튜브에다 주소 남겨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고, 혹시라도 표를 못 받으시고 오시면 현장에서 전화 주시면 저희가 표를 가지고 나갈 테니까 전화 주셔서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정말 멋진 차가 나왔습니다.
저 아래 연락처 나가면 요 전화번호로, 네, 지금 전화하시면, 네, 초대장도 발급해 주시니까. 네.
오셔가지고 예, 한번 선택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